안녕하세요. 로메이징 로아맘입니다. 드디어 로메이징 커리큘럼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오랫동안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로메이징 에듀타운을 간단히 소개하자면 영어를 외국어로 사용하는 만 0에서 5세 아이들과 그 아이를 키우고 있는 부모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어 교육 방법과 다양한 커리큘럼을 제공하는 영유아 영어 컨텐츠 회사입니다. 집에서 재밌게 영어를 습득하도록 도와주는 로메이징 커리큘럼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시작을 했지만 앞으로 더 다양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드는 재밌는 프로그램으로 넓어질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언어에는 다양한 요소가 있지만 그 중에서 아주 중요한 기억을 다뤄보고자 합니다. 언어는 기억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기억과 언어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습득한 단어를 얼마나 오래 기억하는가, 그 기억을 내가 원하는 상황에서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는가가 성공적인 언어 습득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기억 관련 연구들에 의하면 기억이 생성될 당시 그 기억으로 만들어질 정보가 입력이 될 때 어떻게 그 기억이 입력되느냐에 따라 그 기억의 퀄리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쉬운 말로 강하게 또는 약하게 기억이 형성이 되는 것이죠. 당연히 강하게 입력된 기억이 더 오래가고 더 빠르고 정확하고 쉽게 불러내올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에게 더 강한 기억으로 영어가 남을 수 있게 해줄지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건 어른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오늘 강의만 잘 소화하셔도 전반적인 영어 습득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영어 기억을 강하게 만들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많은 방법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다뤄볼게요. 첫 번째로 나와 연관이 있을 때, 내 자신이 개입이 되었을 때 강한 기억이 만들어집니다. 사실 새로 접하는 정보에 내가 포함되지 않고 의미만 더해줘도 기억이 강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 단어를 외우는데 탄산음료는 soda, 이걸 무작정 반복적으로 따라해서 기억에 입력시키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것보다 강하게 입력시키는 방법은 탄산음료는 톡 쏘지, 쏘니까 soda, 이런 식으로 의미를 더해서 외우면 더 강한 기억으로 만들어집니다. 근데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방법은 내 자신과 연관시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개입되어 있다고 느끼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과는 천지 차이입니다. 아이가 자신과 연관 있는 것이라고 직감적으로 느끼게 하기 위해 로메이징에서는 아이들의 실생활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주제들로 선정을 합니다. 또한 책, 노래, 영상, 놀이 고르거나 만들 때도 아이가 연관성을 느낄 수 있는 것들로 선별을 하였고, 진행할 때도 아이가 적극적으로 개입될 수 있도록 가이드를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맥락. 우리 뇌는 연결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또 연결성이 있을 때 더욱 잘 기억하죠. Go는 가다야 이렇게 딱 단어만 제시하는 것보다 어디 가는 제스처, 문을 가리키는 손가락, 신나는 톤과 함께 Let's go! 라고 상황을 제시해서 연결시키도록 해주는 것이 기억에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로메이징에서는 모든 것에 흐름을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큰 틀에서는 전체적인 배움의 맥락을 주기 위해서 매달 다양한 방법들이 연결되어서 하나의 주제로 향하는 주제 중심 교육을 하고, 작은 틀에서는 이 각각의 방법 안에서도 자연스러운 흐름이 있을 수 있도록 맥락을 더했습니다. 세 번째로 오감 사용. 어떤 기억이 만들어질 때 얼마나 다양한 감각을 사용했느냐가 기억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여기서 퀴즈! Lion이라는 단어를 배울 때 누가 더 강하게 lion에 대한 기억을 갖고 있을까요? 하추핑은 집에서 사자 울음소리 음원을 듣고 lion이라고 엄마가 얘기하는 것을 들었고, 나나핑은 lion의 사진을 보고 또 그 어떤 울음소리를 듣고 하면서 엄마가 lion이라고 알려주는 소리를 들었고, 발레핑은 엄마랑 동물원에 갔어요. 사자를 직접 보고 울음소리를 옆에서 듣고 또 사자 우리에서 나는 쾌쾌한 그 냄새를 맡고 사자 관람을 위해 설치된 그 유리창에 손을 대고 계단 위에 올라서서 lion 이라는 단어를 들었습니다. 그럼 누구의 기억이 가장 강하게 형성이 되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하추핑은 청각만 사용을 했고, 나나핑은 청각과 시각, 발레핑은 청각, 시각, 후각, 촉각을 사용하면서 정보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발레핑의 기억이 가장 강하게, 가장 풍부하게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영유아에게서 직접 손으로 만지고 경험하는 것은 기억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로메이징에서는 아이들의 hands-on experience를 굉장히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메이징에서 가장 중요한 상호작용. 아시다시피 상호작용은 구어적, 비구어적인 반응을 주고받으면서 소통하는 것입니다. 로메이징 영어는 상호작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상호작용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데요. 기존의 학습식 영어가 아닌 소통 중심적인 모국어처럼 습득하는 영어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모든 학습에 있어서 상호작용은 아주 큰 역할을 하지만 영유아에게 있어서 그 영향은 더욱 큽니다. 어른들은 영상에서 나오는 다른 사람의 상호작용을 보는 것만으로도 잘 학습할 수 있지만 아이들은 나이에 따라 영상에서 보여지는 상호작용을 이해하는데 서툴기도 하고 그것보다는 현실에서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 훨씬 배움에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미국 소아협회가 영상을 볼 때 옆에서 부모가 함께 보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겠죠.
로메이징 영어에서 상호작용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것은 엄마와의 상호작용을 즐기는 가운데 영어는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영어를 과목이 아닌 수단으로 경험한 아이들은 학습하는 것이 아닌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될 것이고 소통의 필수적인 도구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더 효과적이고 더 강한 동기부여를 갖게 될 것입니다. 로메이징에서 추구하는 것을 정리하자면 아이와 관련 있는 주제를 다루고 모든 방법에 아이를 적극적으로 개입시키며 그 모든 방법을 연계를 해서 맥락과 흐름을 만들고 오감을 사용하며 직접 경험하도록 하고 영어를 수단으로 상호작용을 합니다. 이렇게 로메이징이 어떤 이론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는지 설명을 드리면 간혹 좀 어렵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제가 드리는 가이드를 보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로메이징 로드맵을 소개해드립니다. 만 0에서 5세를 타겟으로 만든 로메이징 영유아 영어는 총 5개의 스텝이 있습니다. 각 스텝마다 몇 개월이라고 적혀 있는데 아이들마다 발달, 능력, 이전 영어 노출량이 모두 다르고 또 엄마의 영어 실력도 다르기 때문에 이 기준은 절대적이지 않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각 스텝마다 사용하는 방법도 조금씩 다릅니다. 각 단계마다 다른 방법을 넣은 이유와 그 외 더 자세한 로메이징의 이론적인 부분은 신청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한 인트로 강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낮은 스텝일수록 더 간단한 놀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높은 스텝일수록 아이들의 연령이 높기 때문에 더 다양한 놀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엄마의 영어 사용 난이도도 스텝마다 달라지는데 스텝 1의 난이도 1은 몇 개의 문장 패턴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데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딱 필요한 말만 그리고 지시 형태로 하나의 문장 구조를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스텝 5의 난이도 5는 더 다양하고 복잡한 문장 패턴이 나오고 더 자유로운 형태의 대화 사용을 알려드립니다. 아이들의 연령이나 영어 레벨도 중요하지만 엄마의 영어 실력도 꼭 고려를 해주셔야 합니다. 아이는 48개월인데 엄마의 회화 실력이 자유롭지 않으신 경우에는 절충을 해서 3단계나 4단계로 선택하여 주시길 권유드립니다. 가령 아이들이 이 단어와 문장을 들어본 적이 있거나 알고 있다고 해도 반복적으로 하는 것은 아이들에게 굉장히 학습에 도움이 되고 또 새로운 상황에서 그 단어를 사용해보고 그 문장 패턴을 사용해보고 하면서 아이들의 언어가 발달되기 때문에 저는 아이들에게 반복적으로 하는 것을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고 엄마의 영어 실력도 꼭 고려해서 단계를 선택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전체 로드맵을 다 가지고 올 수 없어서 일부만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텝이 올라가면서 나 자신에서 뭔가 더 넓은 분야로 확대가 되거나 좀 더 세분화된 주제를 배울 것입니다. 어떤 식으로 로메이징 커리큘럼이 운영될지 느낌만 보여드리기 위해 가지고 온 예시고 실제 주제들은 중간에 조금씩 바뀔 수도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듯이 어떤 것이든 마찬가지겠지만 언어는 학원 몇 번 가고 강의 몇 번 듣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하는 것이 아닌 꾸준하게 쌓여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반복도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하고 나서 똑같은 커리큘럼을 다시 한번 더 반복하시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물론 한 달 동안 이 커리큘럼을 충분히 소화하신 분들은 다음 커리큘럼으로 넘어가셔도 무방합니다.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아이가 로메이징 강의를 보고 배우는 것인가요? 아닙니다. 로메이징 커리큘럼은 엄마께서 아이와 어떻게 영어로 놀아줄지, 어떠한 스킬을 사용해야 하는지, 어떤 영어 표현들을 사용해야 하는지, 아이와 효과적으로 재밌게 노는 전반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는 강의입니다. 그래서 엄마께서 강의를 보시고 배운 내용을 아이에게 실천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 6세인데 로메이징 커리큘럼을 해도 될까요? 물론입니다. 로드맵에 써있는 연령은 아주 기본적인 기준만 드릴 뿐 아이의 능력, 이전 영어 노출량, 엄마의 영어 실력 등을 고려해서 단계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신청은 매달 하나요? 매달 말에 정기 모집 기간이 있습니다. 중간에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도 상시 등록을 하실 수 있으니 그런 분들은 홈페이지 문의 게시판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상시 등록을 하신 분들께서는 결제일로부터 2달의 수강 기간을 드립니다. 이전 커리큘럼의 수강 기간이 남았는데 다른 커리큘럼을 추가 신청해도 되나요? 물론입니다. 각 커리큘럼을 소화하셨다면 다음 커리큘럼으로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이전 로메이징과 달라진 점은 무엇인가요? 보셨던 것처럼 레벨과 주제가 더 세분화되고 더 넓은 연령 범위를 다룹니다. 또한 이전에는 한 달에 소화하기 어려운 방대한 자료를 들여서 실제 실행에 옮기는 건 적었지만 새로운 로메이징 커리큘럼은 한 달에 소화할 수 있는 양과 따라하기 쉬운 영상 가이드를 드립니다. 얼마나 많은 자료를 드리는지보다는 얼마나 실천에 옮길 수 있는지에 포커스를 맞추었습니다. 그 이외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로메이징 에듀타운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서 이 긴 내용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모두 로메이징 커리큘럼에서 뵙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